여러분 안녕하세요. 캐나다 일여TV 박일여예요. 오늘 제가 이렇게 마음에 여러분한테 말씀드려야 되겠다. 이거는 제가 자랑도 아니고 제가 나이가 이제 먹어가지고 디즈니 월드를 갔다 왔어요. 디즈니 월드 제 생각에 막 어린애들이 좋아하고 이렇게 타는 것도 많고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디즈니 월드 간다는 얘기가 났을 때 제가 걱정이 됐어요. 아니 난 타는 것도 잘 못하는데 타면 저는요 어지럽거든요. 어지러워서 다 멀미식으로 하면서 그날의 일정을 완전히 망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겁이 났죠. 겁이 났는데 그래도 나이가 또 있는데 아 뭐 디즈니 월드까지 가서 고생을 할 게 있나? 많이 걸어 다닌다는데 근데 많이 걸어 다니는 거는 자신이 있어요. 저는 여기서 동네에서도 그렇지만 걷지 않고 되는 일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많이 걸어 다녔죠. 항상. 그래도 제가 생각을 할 때 누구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누구한테 물어볼 사람이 있어야죠. 그래서 이제 챗 GPT 여러분 아시죠? 그 챗 GPT 그 앱을 이제 다운받아가지고 그거를 딱 누르고서 제가 이제 고민거리 뭐 여러 가지를 말하면요, 아주 자세하게 말을 해줘요. 챗 GPT가. 그래서 거기다 물어봤어요. 내 나이 75세인데 디즈니 월드 가도 되냐? 가면 힘들지 않을까? 뭐 이랬는데요. 거기서 괜찮다는 거예요. 휠체어 타고 계신 분들도 많이 오고 나이가 75세면은 충분히 enjoy하고 즐길 수 있다는 거예요. 가보시면 너무 좋을 거라고 막 그렇게 장문의 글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용기를 얻고 디즈니 월드가 그 올랜도 갔거든요. 여기 캐나다에서 비행기로 3시간밖에 안 걸려요, 여러분. 그러니까 3시간 걸리는데 가가지고 정말 너무 해피했어요, 여러분. 제가 이 나이 먹어서는 처음 본 거잖아요. 물론 많이 가보신 분들도 있고 애들이 있으면 디즈니 뭐 월드 디즈니랜드 뭐 많이 가보셨겠지만 저는 이제 처음이거든요. 제가 또 이제 캐나다 살면서 해피한 거는 한국에서는 디즈니 월드를 가려면요 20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다 찾아보면서 아 그래도 나 캐나다에 살아서 디즈니 월드도 3시간밖에 안 걸리네 막 그러면서 해피한 마음으로 갔어요. 가족과 함께죠, 물론. 거기 가니까 별천지더라고요, 여러분. 뭐 쇼 같은 것도 그렇고 하나하나 그 사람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뭐 정성을 다해서 짓고 만들어 놓은 공간이에요. 디즈니 월드라는 곳이. 디즈니 월드를 갔는데요. 거기는요, 놀 그 공간이 이름도 저는 잘 모르겠는데 막 네 군데가 있더라고요. 저희는요 숙소에 딱 머물면서 디즈니월드 버스가 있어요. 아주 그 버스를 타고서는요, 오늘은 어디를 갈까, 내일은 어디를 갈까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오늘은 이제 어딜 가서 보고 그랬는데, 그 쇼 같은 것도요, 너무 멋있고 막 대단하다는 말밖에 안 나와. 대단해. 아, 대단하다. 막 그러면서 저는 정말 신나게 구경을 했어요. 그럼 그 다음 날은 또 다른 그 랜드를 갔고, 그거를 매일 아침밥 먹고 나서 이제 가는 거예요. 아침밥 먹는 것도 해피하죠. 식당에 가서 막 먹는 건데, 뭐 집에서 나물하고 된장찌개하고 막 이렇게 잡곡밥하고 그런 것만 저는 먹다가 이제 그런 데 나가면 너무 해피해요, 항상. 왜냐, 오만 가지 맛있는 거 먹잖아요. 뷔페도 갔었고 여러 가지 음식들 막 맛있는 거. 그게 내가 해준 음식이 아니면 다 맛있다 그러죠? 그것도 아니에요. 내가 해주지 않아도 맛있어야죠. 그러니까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었어요. 숙소에서 자는 것도 좋았고, 아침 일찍 나와서 저는 한 바퀴 돌았거든요. 그것도 너무 좋았고, 그러고서 이제 버스를 타고 디즈니 월드로 이제 가는 거예요. 가가지고서 그 행렬, 지금이 그때가 제가 3월 말에 갔었거든요. 3월 말경에 갔는데 그때가 비수기라네요, 여러분. 비수기라는데 사람이 그냥 너무 많아요. 비수기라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비수기가 아니면 사람이 너무 많겠죠, 여러분? 또 이제 불꽃놀이도 해요. 밤 9시가 되면. 그거는 정말 기가 막힌 불꽃놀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그거는 그냥 두 번이나 봤어요. 우리는 두 번 보고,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면은 너무 뭐랄까, 너무 억울한 거예요, 인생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저희 엄마가 39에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저는 어디를 놀러 간다 그러면 엄마 못 가지. 엄마는 이 세상을 구경을 못했어요, 하나도 잘. 왜냐, 39까지 사실 동안 아파서 수술도 하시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수술을 뭐 두 번, 세 번 하셨으니까 그렇게 아프게 사시다가 돌아가셨는데 엄마 생각이 딱 나더라고요, 항상. 그러니까 이제 아, 나는 엄마 대신 구경해야 되겠다. 물론 남편 대신 구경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엄마 생각을 많이 해요. 그러면서 이제 디즈니 월드를 가서 구경을 했는데 세상은 정말 좋구나. 아, 해피하게 살려면 첫째 건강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건강에 이제 힘쓰면서 지금도 이 로렌스 길을 한 바퀴 삥 돌고 왔어요. 1시간 반 동안. 1시간 반이에요, 걸으면은. 그리고 이제 맥도날드도 들렸고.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올려야 되겠다 생각하는 거는 세계는 넓고 할 일은 많다. 그 김우중 그분이 했잖아요. 정말 세계가 너무 넓은 거예요. 넓어가지고 디즈니월드 한번 갔다 오니까 너무 해피했고, 아, 정말 모든 걸 다 구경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막 여러 군데를 막 다 구경했어요, 저는요. 같이 간 우리 가족이 저보고요, 제일 즐기시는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그러면서 아, 정말 저는 즐겁게 구경했어요. 아주 피곤하지도 않고. 왜냐하면은 많이 걸으니까 그게 땡볕에. 거기는 30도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30도에 얼마나 더워요. 여기 캐나다에 그때 3월 말에 추웠거든요. 막 영하로 막 영하 10도 막 그렇게 막 내려가고 그랬었는데 그때 이제 간 건데, 아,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너무 기온이 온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가기 전부터 아, 이렇게 캐나다 지금 뭐 요새는 옛날하고 틀려서 캐나다도 이제 많이 날씨가 이제 따뜻하거든요. 겨울에도 한국이랑 비슷해요. 그런데 이제 올랜도가 30도라니까 아, 나 30도면 아, 좋겠다. 거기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갔거든요. 근데 정말로 기대한 대로 너무 따뜻하고 날씨 좋고 아, 너무 해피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람은 다 한바탕 연극을 하다 가는 거예요, 여러분. 뭐 어떻게 뭐 무슨 생활을 열심히 하든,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든, 뭐 무슨 뭐 취미 생활을 열심히 하든, 한바탕 내 인생을 잘 조정하면서 연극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열심히 재미있게 가서 구경도 하고. 가만히 생각하니까 안 가고 나면 후회를 할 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 막 내가 갈 걸 막 그런 생각이 들어서 갔다 온 거죠. 저번에 가족이 이제 텐트 치고 가서 야외에서 지낼 때 제가 이제 안 간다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이제 가는 사람도 아, 저기 추우실까봐 밤에 뭐 이런 식으로 그랬는데 그게 너무 후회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하여튼 닥치면은 가야 돼요. 눈치가 보이거나 말거나 쫓아갈 거예요, 저는요. 가가지고 재미있게 지낼 거예요. 저도 이제 조금 경비는 부담해야죠. 디즈니 월드가 뭐 그렇게 만만하진 않아요. 돈 드는 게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요번에 디즈니 월드를 갔다 오고 나서 아, 나이 먹고 늙어도 갈 곳은 많구나. 걷기를 잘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도 열심히 걷기 운동을 많이 하세요. 이렇게 오늘같이 또 날씨가 너무 좋잖아, 오늘은요. 이런 날은 정말 해피한 날이에요. 조금 있으면 5월이 오잖아요. 그때는 뭐 더 좋은 거죠. 이 캐나다가 천국이라 그랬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해피한 인생을 보내시면서 제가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요. 제 영상을 보시고 나면요, 그 전에 구독을 눌러셨잖아요. 그러면 또 누르지 마세요. 또 누르면 안 돼요. 좋아요만 누르세요. 누르신 분들은 한 번 눌렀잖아요. 그 전에 옛날 영상 보면서 한 번을 눌러줬어요. 저를요. 저를 구독 눌렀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다음 영상 보고 오늘 영상 또 보고 그럴 때 구독은 손도 대지 마세요. 아셨죠? 왜 그런지 아세요? 제가 영상만 올리고 나면요, 꼭 막 이렇게 얼마 안 되는 구독자지만 저한텐 큰 구독자거든요. 그게 막 빠지는 거예요. 서너 명이. 왜 그런가 생각을 했는데요. 구독을 또 눌렀다 그러더라고요. 어떤 분은. <laughs> 그러니까 구독은 건들지 마시고 좋아요만 항상 눌러주세요. 구독은 제 영상에서 한 번만 누르면 돼요. 한 번만. 아셨죠? 잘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요, 잘 모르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디즈니월드 기력이 되시고 기회가 닿으시면 디즈니월드 한번 가보세요. 대단하니까. 대단해요, 여러분. 대단해요. 여러분 아셨죠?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을 한 번만, 구독 누르셨던 분은 안 눌러도 돼요. 안녕히 계세요.